좋아, 로얄 크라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해버리고 말았다.
지금 8연패 중이야.
이제 진짜 지지 않아! 딱! 든든하구만. 장비도 빠방하고 아이템도 두둑해.
오, 이제는 좀 볼만하네.
아, 근데 뭔가 허전해. 뭐지?
이거 받아. 차원 이동 가루야. 이걸 쓰면 순간 이동을 할 수 있게 돼. 아무리 강해져도 공격을 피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잖아. 위급할 때 쓰라고.
이게 그런 아이템이었단 말이지?
좋아, 그럼 가보자.
사람 만들어 놓기 힘드네.
응?
아, 이 주변에 적이 있나 봐.
발견! 이번엔 진짜 진짜로 이긴다! 어?
느려. 헛, 어떻게?
차원 이동가루? <laughs> 나도 있어. 죽어라! 어?
하지만 난 차원이동의 가루가 더 있다.
나 또한.
나 또한.
나 또한.
나 또한.
나 또한. 또!
적당히 해! 이 녀석이 마지막 남은 적이었어.
어때 내 전략이?
묘수로 인정한다. 그래도 뭐 1등은 1등이니까. 수고했다, 철수야.
응? 어? 어? 철수?
어, 철수. 너 철수 아니었냐?
나는 세치여인데?
야, 미안하다. 똥 싸느라 늦게 들어옴. 근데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냐?
히야! 가자, 다음 게임 하러.
우!